뚝방 닭구이라는 곳을 와봤습니다. 이건 신내동 쪽이고요. 예. 야외는 이렇게 생겼는데 이 층이에요. 그래서 내부가 들어가 보면 주문은 키오스크로 갖다 하면 되고요. 터치하고 메뉴들은 이런 식으로 밑반찬은 이렇게 나오고요. 사장님, 이거 메뉴 이름 뭐예요?
숯불구이, 숯불구이 오징어세요?
숯불구이 오징어.
간장 넣어드릴게요.
와, 오징어 한 마리인데 사장님이 직접 구워주십니다. 초상권 있어서 얼굴 안 찍으려고요. 이거 뭐야?
양념, 양념, 간장 양념.
주문 내역 봐줘.
아, 오징어 통이었을 때 있었으면 좀 더 나았어.
기름이 더 예쁜데.
잘라놨잖아.
근데 이렇게 올리면 나중에 항상 이렇게 나오는 줄 알면 어떡해.
지금 구우실 때 불 가까운 데 말고 잘라가지고 사이드에 두고서 익혀주시면 돼요.
아,
맛있다.
네. 아, 처음 하는데 분위기도 좋고, 이거 동네 엄마들, 엄마들이 좋아할 분위기인데요. 아, 참고로 저 방울토마토는 제가 서비스로 두 개만 달라 그런 거예요. 원래 안 나옵니다.
잘 나오네. 발라서 나오는구나.
이거는 닭 목살이라고 하는데 사장님이 적극 추천 메뉴랍니다. 저희도 음식은 기본이어야 된다고 항시 얘기하는데 서비스 만족도 때문에 저는 제 방문 구-, 의사 절대 있습니다. 예, 음식 맛은 기본이어야 되죠. 예.
이거 원래 초벌해서 나오는데 그냥 지금 초벌 안 해가지고 그냥 한번 드셔보시라고 그냥 빨리 가, 가져온 거예요.
예, 예. 닭목살은 약간 초벌 해가지고 나온대요. 근데 지금 사장님이 그냥 우리 딸내미 이쁘다고 먹어보라고 그냥 가져오신 거예요. 우리 딸내미 별로 안 이쁜데. 미안하다. 그래, 사랑한다. 어? 어?
근데 이거 일일이 어떻게 다 발라요?
네?
목살? 이거 목살 다 바르려면 그것도 엄청 일이겠다.
아, 이게 공장에서
그건 해서 오지.
해서 나와요?
어.
네네. 아, 초벌 이게 이렇게 발굴해가지고 나와서.
자기야, 닭발, 목뼈 닭발 빼는 거 보면 더 가관이야.
아, 그래요?
일이 발톱 하나씩 다 빼고 있어, 가보면.
어, 난 목살이라 그래서 목살을 다 발라서 먹어야 되는데 잘 못 발라 먹잖아.
어.
이렇게 나오는지 몰라. 좋다.
아, 이거 엄마들 좋아하겠다, 이런 분위기. 그죠?
야, 소연아. 오늘 동창회 끝나고 나서 일로 엄마 데리고 오면 되겠다. 여기는 너무 애들은 솔직히 뭐 여자애들 그 여자애들 누구 누구 오는데? 아니 요- 그리고 여자애들 아니 근데 지희 민지? 민지 온대? 응, 민지 엄마한테 엄마가 얘기할 거야.
아, 이거 더 달라고 했죠, 아까.
네. 이것도 마요.
그 남성분들 여름에는 좀 더워서 그런데 엄마들 분위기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하여튼 맛있게 드시고 다음에 한번, 저는 제 방문 의사 정말 있습니다. 예, 저 누군지 아시죠? 예.
몰라요.
다음에 또 꼭 오시기 바랍니다. 자기야, 짠 한번 해줘.
난 안 껐어.
껐어? 어. 계속 이... 하여튼 여기 한번 이용해 보세요. 저 뚝방 닭구이.
나는.
예, 제가 이따 지도도 밑에다 아래 링크에다 올려놓을게요. 예. 괜찮아서 올리는 겁니다.
어, 이거 누른 거야?
사장님, 아, 이거 너무 맛있잖아요. 이거 신내점인데요. 다음에 꼭 방문 의사 있으니까 꼭 오세요. 이거 맛있어요.
이거 이건 양념이잖아.
이건 양념, 요거는 목살구이인데, 이 닭갈비계 오마카세네. 오마카세요. 신, 신내동 오마카세 닭갈비요.
이것도 맛있는데? 그냥 먹어봐.
야, 맛있다. 하나 더 시키자. 안 되겠다. 사장님, 이거 먹어보고 하나만 더 주세요. 하나 더 추가.
닭목살이요?
예, 예, 예.
아직 안 드셔보신 거 아니에요?
아, 아, 일단 잠깐만요. 그럼 가만히 있어봐. 일단 먹어보고 의논하고 말씀드릴게요.
네네.
자기가 다 먹을 수 있어?
근데 이거 드셔보시면은 추가, 추가 안 하실 수 없어요.
나, 내가, 나 지금 몇, 몇 개나 먹었다고.
알았어.